사. 네 부류의 사문. 부처님께서 까샤빠에게 말씀하셨다. 흔히 사문 사문 하는데 누가 진정한 사문인가? 사문에는 다음 네 부류가 있다. 겉모양만의 사문, 겉으로 얌전한 채 하면서 남을 속이는 사문, 명예와 명성과 칭찬을 구하는 사문, 진실하게 수행하는 사문 등이다. 첫째, 겉모양만의 사문이란 누구를 말함인가? 어떤 사문은 겉으로 보기에 사문다운 모양을 갖추고 있다. 그는 가사를 입고 머리를 깎고 발우를 가지고 있으나 정작 행동과 말씨와 생각은 깨끗하지 못하다. 수행도 하지 않고 해탈을 얻지도 못한다. 조용하지도 않고 교법을 지키지도 않는다. 탐욕스럽고 게으르고 파괴하며 항상 죄를 짓는다. 이것이 겉모양만의 사문이다. 둘째, 겉으로 얌전한 채 하면서 남을 속이는 사문이란 누구를 말함인가? 어떤 사문은 예의범절이 깍듯하여 행동거지 하나하나 탓할 게 없고 음식과 의복과 거처가 지극히 검소하며 세속에 있는 신도나 다른 수행자와 잘 섞이지 않고 말수도 적다. 그러나 이 사문의 처신은 보시하는 사람을 속여 자기를 훌륭한 사문으로 보이려고 하는 조작된 행동에 불과하다. 마음을 맑게 하기 위해서도 아니고 평안을 얻기 위해서도 아니며 수행을 위해서도 아니다. 그는 다만 겉으로만 훌륭한 사문으로 보여 공양을 많이 받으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다. 공에 대한 교법을 들으면 깊은 구렁에 떨어지는 것 같이 생각하고 공을 말한 비구들을 믿으려 하지 않는다. 이것이 겉으로 얌전한 채 하면서 남을 속이는 사문이다.
셋째, 명예와 명성과 칭찬을 구하는 사문이란 누구를 말함인가? 어떤 사문은 자기가 계율을 지키고 있는 것을 어떻게 남에게 알릴까 생각하며 계율을 지킨다. 어떻게 하면 남들이 자기를 뛰어난 학자라고 알아줄까 생각하며 교법을 듣고 배운다. 어떻게 하면 남들이 자기를 산중의 도인이라고 알아줄까 생각하며 산중에서 수행한다. 이것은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이지 세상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도 아니고 욕정을 떠나기 위해서도 아니며 평안을 위해서도 아니고 깨달음을 위해서도 아니다. 진실한 사문이나 진실한 브라만이 되기 위해서도 아니며 열반의 실현을 위해서도 아니다. 이것이 명예와 명성과 칭찬을 구하는 사문이다. 넷째, 진실하게 수행하는 사문이란 누구를 말함인가? 그는 몸에 대해서도 생명에 대해서도 바라는 것이 없는데 하물며 이익이나 존경이나 명예를 바라겠는가? 공, 무상, 무원의 법을 듣고 기뻐하여 진실한 모습을 이해한다. 열반조차도 바라지 않으면서 청렴한 수행자의 생활을 한다. 삼계에 속한 기쁨에는 아예 아랑곳하지 않는다. 진리를 귀의처로 삼고 사람을 귀의처로 삼지 않는다. 번뇌로부터의 해탈을 안으로 구하고 밖으로 찾아 헤매는 일이 없다. 모든 존재는 그 본성이 청정하여 더럽히지 않는 것을 본다. 미혹의 바다 가운데서 자기 자신을 의지할 섬으로 삼고 타인을 섬으로 삼지 않는다. 법은 애욕을 떠난 것이라고 하는 진리에도 집착하지 않는데 법을 말로 나타낸 것에 집착하겠는가? 무엇인가 잘못된 법을 끊어버리기 위해 수행하는 것도 아니고 도를 배우기 위해서나 깨닫기 위해서도 아니다. 윤회의 길에서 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아니고 열반의 세계를 유달리 기뻐해서도 아니다.
해탈을 구해서도 아니고 이 세상에 속박을 구해서도 아니다. 모든 존재의 본성이 열반 상태에 있는 것임을 알아 윤회에 유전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열반에 안주하는 것도 아니다. 이것이 진실하게 수행하는 사문이다. 진실한 수행에 의해서만 사문의 덕행이 갖추어지는 것이지 이름만의 수행에 의해서는 그리 될 수 없다. 보적경, 가섭품. 오. 대승보살의 방편. 지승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부처님, 어떤 것이 보살의 방편이며 보살은 어째서 방편을 씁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방편을 쓰는 보살은 한 덩이 밥을 가지고도 일체 중생에게 보시할 수 있다. 왜냐하면 보살은 한 덩이 밥을 베풀 때에도 일체 중생이 지혜를 얻도록 발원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보살은 중생과 보리로 회향하게 된다. 이것이 보살이 쓰는 방편이다. 보살이 보시하는 사람을 보면 같이 기뻐하는 마음을 내고 이 기뻐하는 선근이 중생과 함께하기를 원한다. 이것이 보살이 쓰는 방편이다. 보살이 임자 없는 꽃이나 향을 볼 때에 혹은 바람에 날리는 잎새를 보더라도 그것을 부처님께 공양하며 발원하기를 이 선근 공덕으로 일체 중생이 지혜를 갖추어지이다 라고 한다. 이것이 보살이 쓰는 방편이다. 보살은 시방세계 중생이 누리는 온갖 즐거움을 보면 일체 중생이 모든 것을 아는 지혜의 기쁨을 누리기를 원한다. 만약 고통받는 것을 보면 중생을 위해 모든 죄를 참회하고 중생의 고통을 모두 내가 대신받아 그들로 하여금 기쁨을 받도록 원한다. 이와 같은 인연으로 마침내는 온갖 고통에서 벗어나 즐거움만을 누리기를 원한다. 이것이 보살이 쓰는 방편이다. 보살은 한 부처님께 예배, 공양, 찬탄하면 곧 모든 부처님께 예배, 공양, 찬탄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모든 부처님은 한 법계, 한 법신이며 계, 정, 해, 해탈, 해탈지견이 모두 같기 때문이다. 이것이 보살이 쓰는 방편이다. 보살은 자기 자신이 모자란다 할지라도 스스로 경멸하지 않고 게송 하나라도 알게 되면 이렇게 생각한다. 이 한 구절의 게송을 아는 것이 곧 모든 법을 아는 길이다. 모든 법이 이 게송 안에 들어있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생각하고 도시와 시골로 두루 다니면서 자비심으로 부지런히 설법한다. 이양이나 명망이나 찬탄을 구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들려준 이 게송의 인연으로 일체 중생이 모두 아난다와 같이 불법을 많이 듣고 여래의 변재를 얻어지이다 하고 원한다. 이것이 보살이 쓰는 방편이다. 보살이 방편으로 보시할 때 육바라밀이 갖추어진다. 왜냐하면 보살은 걸식하는 사람을 보면 아끼고 탐하는 마음이 없어져 큰 보시를 하기 때문이다. 이것이 보시 바라밀이다. 스스로 계행을 닦고 계행을 가지는 이에게 보시하고 계행을 가지지 않은 사람에게는 가지도록 권한 후에 보시한다. 이것이 지계 바라밀이다. 스스로 성내는 마음을 없애고 자비롭고 가엾이 여기는 마음을 내어 중생을 보살피고 평등하게 보시한다. 이것이 인욕 바라밀이다. 음식이나 약을 보시하여 중생으로 하여금 몸과 마음의 정진을 갖추어 오고 가고 앉고 서는 온갖 동작을 자유롭게 한다. 이것이 정진 바라밀이다. 중생이 그 보시를 얻으면 마음이 안정되어 기뻐하고 흐트러지지 않는다. 이것이 선정 바라밀이다. 이와 같이 보시를 한 다음에는 돌이켜 생각한다. 보시를 한 사람은 누구이며 보시를 받는 사람은 누구인가? 그리고 누가 그 복을 받을 것인가?
이렇게 헤아려 보시한 사람과 보시받은 사람과 그 갚음을 가리지 않는다면 이것이 지혜의 바라밀이다. 이와 같이 보살이 방편을 쓰면 육바라밀이 갖추어지게 된다. 보적경 대승 방편품.
비티엔 라디오.